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승률 1위 세력 검거 전략 지표인 레인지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프레임 범위값 안에서 앞으로의 변동성을 예측하고 해당 레인지 값 안에서 앞으로의 하락 타점과 상승 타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직접 비트코인의 단기 매매에 대한 분석을 진행하지 않아도 실시간으로 상승과 하락에 대한 타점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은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단기 분석을 진행하지 않아도 단기 매매에 대한 수익과 단기 매매에 대한 타점을 받아보시죠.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차트는 트레이딩뷰에서 제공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바이낸스 1분봉 차트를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그럼 레인지 전략이 발생됐던 타점을 실시간으로 디테일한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6월 28일 오전 11시 19분 62,027달러 부근에서 하락에 대한 타점이 발생한 이후 비트코인 약 1시간 동안 0.88% 하락 구간을 예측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두 번째 타점 28일 오전 10시 40분 구간 62,196달러 부근에서 하락에 대한 타점이 발생한 이후 비트코인 약 13분 동안 0.6% 수익 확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어서 세 번째 타점 볼게요. 10시 7분 구간 61,535달러 부근에서 상승에 대한 타점을 잡아낸 이후 비트코인 계단식 상승을 통해서 1.14%의 수익까지 원활하게 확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네 번째 타점이 발생했던 구간 6월 28일 새벽 2시 28분 구간 62,016달러 부근에서 해당 하락에 대한 타점이 잡힌 이후 1.12%의 하락에 대한 수익을 재차 확보하는 모습을 보시죠. 이렇게 레인지 전략은 세력들이 움직이는 범위값 안에서 하락 파동과 상승에 대한 파동을 직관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비트코인 단기 매매를 진행할 때 직접 분석을 진행하지 않아도 레인지 전략이 발생하는 타점을 활용하면서 실시간 단기 매매에 대한 수익을 확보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사람의 심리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기계적인 매매를 통해서 꾸준하고 통일적인 수익을 지속적으로 확보해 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레인지 전략에 대한 타점을 어떻게 받아보시냐? 레인지 전략급에서 타점이 발생하게 되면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푸시 알림을 보내드리죠. 그럼 여러분들은 365일 24시간 동안 내가 편안한 시간대에 푸시 알림이 발생하게 되면 포지션으로 진입만 진행을 하시면은 레인지 전략 100% 카피하면서 매매에 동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진행하고 신호를 받아볼 수 있냐? 세거남 유튜브 채널에 있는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댓글창에 있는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발생하는 화면에서 전략 신호방 입장이 필요한 핸드폰 번호를 작성 후 전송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접수가 완료됩니다. 해당 내용은 세거남 유튜브 채널에 있는 구독 버튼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100% 무상으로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바로 세력들을 검거할 수 있는 레인지 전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해당 레인지 전략 100% 맞다는 거 당연히 아닙니다. 하지만 평균적인 매매 승률 70에서 80%를 나타내고 있고 여러분들 혼자서 힘들게 매매하기보다는 레인지 전략에 대한 타점을 받아보시면서 앞으로 기계적인 매매를 통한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해 나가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레인지 전략 분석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